되게 왼쪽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이 스윙.
왼쪽으로.
그러니까 이 왼쪽에 힘이 되게 집중되어 있는 스윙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다운 블로우라기보다는 사실은 좀 걷어 올리는 느낌으로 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은 빨리 한 것 같지만 공에서 맞는 임팩트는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왜냐면 스윙 자체가 여기서 움직이는 게 가장 좋거든요. 힘이 들어가더라도. 그러니까 여기서의 동작이 되게 커요. 여기서의 동작이 되게 크죠. 여기, 여기서 제가 봤을 땐 채가 여기서 힘이 제일 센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힘이, 그죠? 소리를 아마 들어보면 이쪽에서 지금 나오고 있을 거예요. 한번 휘둘러 보실래요? 그러니까 원래 하시는 느낌으로 한번 휘둘러 보세요.
그냥 휘두르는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원래대로 나 풀 샷 한다라는 느낌으로. 오, 그쵸. 지금 여기서 딱 소리가 나거든요. 다시 한번. 왜냐면 피니시, 그래서 피니시가 되게 좀 흔들리지 않으세요?
피니시를 못 잡아요.
피니시 딱 이쁘게 잡, 못 잡죠.
못 잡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올렸었지만 한 번만 여기서 한번 보시면, 이 아이언을 쉽게 치려면 지금, 그러니까 정호님 같은 경우는 지금 허리에 무리가 가는 스윙을 딱 하고 계시는 거예요. 피니시가 엄청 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역시자가 나오면 그게 이제 가장 일 번, 오 번이 안 좋은 거예요. 저도 막 찾아보고 골프 어떻게든 평생 치려고 막 알아보고 의사한테 물어보고, 어쨌든 허리가 안 아프게 치려면 피니시하는 동작에서 압이 가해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스윙을 여기서 끝낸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피니시는 치고 가볍게 가는 느낌으로 쳐줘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이게 오른쪽에서 빵 이렇게 가줘야 돼요. 이런 동작의 스윙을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스윙을 여기서 풀스윙으로 막 때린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거에 대한 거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저는 항상 오른쪽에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거든요.
오른쪽에.
네네네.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힌지 스윙도 로테이션이 들어가게 돼요. 힌지에서 로테이션이 안 들어가고 그냥 밀기만 하면 왼손을 잘 몸 앞에 잡아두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대부분 왼손을 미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힌지 스윙에 로테이션이 없이 그냥 떨어뜨리면 자칫 문제가 이제 이런 문제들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도 그 빠이빠이 한다는 로테이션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빠이빠이가 여기서만 일하고 끝나요. 얘가 하는 일은 여기서 여기까지 알바하고 끝나요. 얘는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해요. 그 다음에 뭐 하냐면 그냥 놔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스윙 자체가 여기에서 돌리는 힘까지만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힘을 하체나 상체가 아니고 말 그대로 전완근의 회전으로만. 여기서 여기. 그렇죠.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여기 있으면 힌지는 잡혀 있고 전완근만 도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 스피드로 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걸 평범하게 이렇게 하면 힘은 못 받아요. 이게 진짜로 내 의도대로 여기서 탁 임팩이 들어가줘야 돼요. 그 일정한 느낌의 그 감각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실행을 하실 건데 한번 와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쭉 스톱. 이제 올렸으면 여기 이렇게 갔다가 내려올 때 이제 여기서의 느낌이 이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전환, 전환. 근데 여기에 힘을 빵 주고 끝내는 거예요. 여기서 빵 하고 그대로 천천히 올라가는 거예요. 요거를 안 되셔도 그냥 의도하시면서 이 구간에서 한번 내가 탁 돌리는 걸 한번 해보자 라는 느낌을. 그렇죠. 자, 오십이 나왔어요, 스피드. 지금 사실 보았을 때 뭐 한 게 없어요. 그냥 여기서 이거 한번 하신 거 빼고는 스윙이, 자, 빵! 간결하죠. 이렇게 했는데 오십이를 쳐요. 지금 어쨌든 잘하신 거예요. 그 동작을 계속 반복해 보세요. 그게 손에 익어져야 돼요. 오십이 또 나왔죠. 그러니까 요게 님의 이제 아이언 기본 구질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백육십을 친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이렇게 멀리 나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해가 안 되죠. 요거 하나 했는데.
네.